인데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어, 제가 개인적으로 이 서울구치소에서 행사를 개최한 것은 지난 삼월 이십오일 태블릿 피씨 실사용자가 최서원이 아닌 김한수로 완전히 확인된 것. 그건 뭐 워낙 중요한 사안이기 때문에 직접 여기 와서 이 우편으로 이 접수를 시켜서 박 대통령님께 보고를 드렸습니다. 근데 그때가 마침 총선 때였기 때문에 이 상당히 좀 정치적인 부담이 있었죠. 왜냐하면 총선 앞두고 그렇게 박 대통령 팔고 이리 와가지고 뭐 행사하고 뭐 계속 편지, 뭐 우리 당 지원해달라는 편지가 막 쏟아지고 그럴 때였기 때문에 아, 이거 공연이 또 오해 사지 않을까. 그럼에도 불구하고 워낙 중요한 사안이어서 직접 와서 이렇게 전달해드렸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편지는 제가 사월 오일 날 바로 그 선거에 대한 부담 문제 때문에 일로 오지 않고 그냥 서신으로 붙여드렸습니다. 그거는 이제, 어, 김한수에 대한 고발 문제하고, 어, 그리고 형, 어, 대통령 그 파기환송심에서의 그 무죄 탄원서, 그거를 동봉해가지고, 어, 보내드렸습니다. 근데 총선이 막상 끝나니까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아무런 부담 없이 행사를 잡은 게 뭐 싹 다 사라졌어요. 어, 여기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부터 해가지고 지금 뭐 제가 파악할 때 이제 대통령한테 그런 편지도 별로 안 들어갈 거라고 생각을 해요. 뭐 이제 뭐 총선 때 우리 당 도와주세요 뭐 이런 얘기가 없기 때문에 아주 부담 없이 이제 잡았고, 오히려 이제 너무 여기서 행사를 안 하니까 오히려 또 이제 그게 문제가 되는 수가 있겠더라고요. 그래서 뭐 엄밀히 말하면은 편지 출력하고 자료 동봉해서 그냥 제가 붙이면 되는데, 이젠 총선 끝나고 너무 안 오니까 이렇게 되면은, 어, 박 대통령에 대한, 지금도 제가 어제 방송 때 설명해 드렸지만은 이제 다들 박근혜 대통령 잊어, 잊어버렸다, 이제 탄핵의 강은 사라졌다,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조롱하는 길들이 올라오니까 일부러라도 이제는 와야 되겠구나, 남들 안 오니까 직접 여기에 왔고, 제가 이 서신에다가도요 여기 직접 왔다는 것을 표현을 했습니다. 어, 제가 나중에 읽어드리겠지만은 우리 같은 경우는 총선 때는 조심했지만은 총선 뒤에는 더 적극적으로 오겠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 지금 박근혜 대통령의 이 상황이나 박 대통령의 지금 이 심정이나 뭐 제가 여기 서울구치소에 있을 때랑 좀 비교하고 그 제가 알고 있는 박 대통령의 성품이나 이런 걸 가지고 제가 이제 지레짐작할 수밖에 없는데, 일단은 본인이 총선에 대해서 일정 정도의 영향력을 행사해서 일정 정도 성과를 내겠다는 그거는 계획은 분명히 있었습니다. 근데 면밀히 관찰해 보니까 이 태극기 들고 다니는 자들은 도저히 믿으면 안 되겠구나, 그런 판단을 해서 태극기 쪽이 아닌 적당하게, 그렇다고 또 미통당이 아주 잘한다고 그것도 아니고 적당하게 그냥 최소한 나 때문에 선거 졌단 말은 안 나오게 하겠다, 그 정도의 메시지만 던졌는데 아마도 박 대통령이 그래도 한 백삼십, 백사십 석 정도 해서 문재인과 여당을 견제할 정도는 되지 않을까, 그 정도는 기대가 있었을 거예요. 근데 이 김종인, 황교안 등의 이 멍청한 짓으로 무참히 이제 이게 깨져버렸습니다. 예, 박 대통령의 이제 계획이 깨져버렸는데, 뭐 근데 아주 적극적으로 대통령이 정치적 승부 건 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뭐 정치적인 큰 피해를 입은 건 없어요. 오히려 대통령이 자기가 선거에 방해 안 되겠다는 메시지를 넣었기 때문에 이번 패배에 대해서 대통령은 어떠한 책임에서도 벗어나게 된 그런 효과가 있는 거죠. 근데 반대로 또 이제 두 번째 문제는 그렇게 총선 전에는 태극기 들고 박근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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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사람들이 총선 끝나자마자 싹 다 사라진 부분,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지레 짐작은 했겠지만은 야, 인간들 좀 심하네 아마 그 생각하지 않겠어요? 어, 아무리, 아무리 예측을 했어도 어, 저도 사실은 예측은 이미 이제 총선 때 대통령을 이용을 먹겠다는 것은 제가 총선 전에도 파악을 했지만은 그래도 총선 끝나도 한 이, 삼 개월 정도는 좀 더 이제 대통령 석방을 위해서 노력하는 척이라도 하면서 빠질 줄 알았는데 그냥 다음날 바로 빠지는 거 보니까 대통령도 그 점에 대해서는 야, 좀 심하다만 그런 생각을 했을 거라고 봅니다. 그러면서 이제 총선에 맞춰서 본인이 이제 계획을 세웠는데 어쨌든 총선에서 본인이 총선 패배를 덮어쓰지 않았고 또 하나는 본인 이름 팔아가지고 이 자꾸 막 사회를 혼탁하게 하는 자들이 싹 사라졌고 그래서 대통령의 이 차 플랜을 세우기에는 오히려 더 적합한 상황이 온 게 아닌가. 그 여러분들이 아마 유영하 변호사는 많이 걱정할 텐데 저는 제가 여러 차례 얘기했었어요. 제가 이 가세연 애들한테도 얘기한 건데 박근혜 대통령이 이십 대 때 퍼스트레이디라고 당권을 거의 십 년을 쥐고 있었고 대한민국 국정 운영을 사 년 한 사람이 유영하 정도 하나 믿고 그거, 그거 신뢰해가지고 그 사람 하나 믿고 전적으로 일했겠냐. 총선 때에 자기 플랜을 하기 위해서 그때까지만 써먹은 하나의 어떻게 따지면은 이용 도구였고 유영하를 이용하고 팽시킨 것도 아니고 그 대신에 열심히 했으니까 유영하 그 비례대표라도 하나 받게끔 협조해주지 않았습니까? 그렇게 하고 이제 끝낸 거예요. 이제 유영하는 끝냈고 이제 총선 뒤에 실질적으로 정치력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이제 그야말로 진실 하나로 승부를 걸어서 탄핵 무효 본인 스스로 이제 석방이 돼서 나와야 되는 이 차 플랜을 해야 될 시점이 온 겁니다.
그래서 저는 저도 감옥에 있을 때요. <clears throat> 바깥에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독자분들이 계속해서 집회해주고 구명운동해주고 다 한 부분이 있는데, 핵심적으로 저한테 옥중에서 가장 큰 도움된 것은 제가 오월에 이천십팔 년 오월에 구속되고 한 사 개월 정도 지난 시월에 컴퓨터 전문가들이 태블릿 피씨 디지털 조작 증거를 잡아서 그 보고서가 저한테 들어왔을 때 그때부터 제가 제일 편했어요. 왜? 이걸 갖고 이제 내가 빠져나가면 되니까 진실만 쥐고 있으면은 저 감옥에 있는 거 하-, 전혀 힘들지 않습니다. 그것만 쥐고 있으면은. 실제로 저는 시월에 조작 증거를 받았지만은 그 뒤에 칠 개월 뒤에 석방됐거든요. 그 칠 개월 동안 저는 굉장히 편하게 휴가처럼 지냈습니다. 내가 진실을 쥐고 있으니까 그건 아무 때나 나가면 된다. 즉 지금 박 대통령에게 필요한 것은 이제는 무슨 몇만 명 집회에서 대통령 석방해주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후원금 걷고 이게 아니고 대통령이 직접 승부를 걸 수 있는 진실의 칼을 만들어 드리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<clears throat> 근데 대통령의 이 재판은 팩트가 지금 조작된 건 없어요. 예를 들면은 박 대통령하고 이재용 부회장이 만났다. 둘이 어떠한 청탁도 주고받지 않았다. 이 팩트가 다 인정이 됐어요. 그 팩트를 인정이 됐는데 이제 윤석열 같은 자가 나와서 눈빛으로 청탁을 주고받았다. 이렇게 돼서 문제가 된단 말이에요. 모든 것들이 지금. 최서원하고 지금 둘이서 돈 한번 슈킹해가지고 나눠먹자 그런 말 한 적 한 번도 없다는 거 다 인정이 됐어요. 근데 그냥 둘이 평생 그냥 경제 공동체라 뒤집어 씌워서 그랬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팩트를 조작한 게 아니라 팩트를 전제해가지고 그냥 뒤집어 씌워버리는 거예요. 그냥 자기들 추측으로. 이런 경우가 이제 재판에서 엎어치기 하기가 굉장히 어렵단 말입니다. 이런 부분들이. 근데 우리 지금 태블릿 피씨 사건은 모든 증거들이 다 조작이 되고 있단 말이에요. 과학적 조작한 것들 이것들이 다 드러나니까 엎어치기 하려면은 태블릿서부터 엎어치기 해가지고 그렇게 태블릿을 조작한 주범을 찾아서 엎어치기가 들어가야지 대통령 사건에서는 재판에서 엎어치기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단 말입니다. 지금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제가 다 정리해서 대통령께 전달을 해서 이번에는 제가 방향성까지 이 제시해 드렸습니다. 왜냐하면 지금 재판을 지금 안 하신 지가 하도 오래돼서 박 대통령님도 태블릿은커녕 본인 재판 상황도 잘, 잘 모르는 수가 있어요. 재판을 지금 참여 안 하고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지금 저희 태블릿 피씨 조작이 뭐 다 드러났어요. 우리는 이미 다 드러난 겁니다. 이 상황이. 이걸 가지고 대통령이 활용할 수 있는 방안까지도 제가 이제 처음으로 제시해 드렸는데 박 대통령이 지금 파기환송심이 지금 굉장히 늘어지고 있거든요.
그러니까 파기환송심은 지금 국선 변호인 다섯 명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. 그 멍하니 있어요. 멍하니 열심히 하는 것도 아니고. 근데 국선 변호인들은 공무원이기 때문에 자기가 어쨌든 법원이 선임했지만 자기가 담당한 피고인에게 유리한 증거가 나왔는데 그걸 그냥 묵살해버리면은 그 사람들은 직-, 직무유기로 다 처벌받는 사람들이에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제가 지금 이 국선 변호인들한테로 이걸 다 전달을 할 생각도 있는데, 그렇게 하더라도 피고인인 박 대통령 당사자가 태블릿 피씨로 인한 공무상 비밀 누설죄는 태블릿 피씨가 증거 조작됐으니까 무죄로 만들어라, 이렇게 변호인들에게 알려만 주면 그건 변호인들이 합니다. 그거 안 하면 죄다 직무유기가 돼버리기 때문에 그런 정도의 이제 조치들을 스스로 해나가야 되지 않나. 그리고 어차피 유영하 변호사는 이제 재판용이 아닌 정치용이었으니까 좀 변호사도, 변호사도 이제 좀 제대로 된 사람들을 좀 구성을 해서 형집행정지도 본인이 검찰을 이제 지적하면서, 검찰의 증거 조작을 지적하면서 이제 좀 움직여야 되지 않을까. 그래서 제가 조심스럽게 그런 방향들을 좀 제시를 해놨습니다. 뭐 대통령님이 어떻게 받아들일지 모르겠지만은 어, 지금 상황에서는 오히려 위기가 기회일 수도 있고, 왜? 막 복잡한 사람들 다 떠났기 때문에 아주 깔끔하게 깔끔하게 진실 가지고 승부할 수 있는 기회가 더 왔기 때문에 정치적 부담도 없이, 총선 전엔 잘못 움직이면 정치 세력화한다 이런 말들이 나오니까 그런 부담도 없이, 그 아직 대선은 많이 남았으니까 예, 스스로 이렇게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저희가 어, 진실의 칼을 만들어 드리는 거고, 제가 좀 이번에 편지에서 좀 어떻게 좀 보면은 대통령 입장에서 압박이라고 할 수도 있을 텐데, 자, 이번 선거는 제가 무조건 참패한다고 제가 계속 얘기를 한 게, 이 사기 탄핵의 누명을 우리 보수 진영 전체가 벗어나지 않으면 무조건 선거는 다 진다. 최소한 이십 년 동안은 선거 다 지게 돼 있다. 제가 그 부분도 이제 적은 게, 태블릿 피씨 조작은 제가 다 밝힐 수 있어요. 이건 제가 알아서 밝힐 수 있는데, 이 태블릿 피씨 조작된 거를 갖고 탄핵을 무효로 엎어버릴 수 있는 거는 대통령님이 나서야 된단 말이에요. 그리고 이 년 다음 대선 전에, 다음 대선 전에 사법적으로는 몰라도 최소한 정치적으로 그리고 국민적 여론적으로 야, 이 탄핵은 사기였구나 이렇게 해주지 않으면 다음 대선 또 집니다. 또 져요. 그래서 그 부분 대해서는 이제는 대통령님이 스스로 이건 좀 나서서 스스로 누명을 벗어줘야지만 보수 진영이 다시 재집권할 수 있고 문재인 심판할 수 있고 대한민국 정상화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. 예, 그래서 그 부분도 제가 편지에 적어드렸습니다. 예, 나중에 이제 이 다른 분 말씀 마치고 편지의 주요 부분을 제가 낭독해드리겠습니다.